채찍피티 시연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챗GPT는 트레이너의 회원 관리를 도와주기 위해서 개발된 어플인데요. 따라서 회원 버전과 트레이너 버전 두 가지가 존재합니다. 먼저 회원 버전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존재되어 있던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먼저 안녕하세요 회원님 하면서 인사 문구가 반겨주고요. 여기에서는 개인 운동 시간 설정, 알림과 이제 streak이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개인 운동 같은 경우에는 이 칸을 통해서 할 수가 있는데요. 오늘이 화요일 오후 1시 9분이므로 오후 1시 10분에 개인 운동을 가겠다라고 등록을 시켜 놓겠습니다. 이렇게 오후 1시 10분이 된다면은 알림이 뜨도록 구현을 완료해 놨는데요. 이렇게 1시 10분이 되었을 경우에 이런 식으로 운동할 시간입니다 라고 알림이 뜨게 됩니다. 또한 저희는 streak도 구현이 되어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그 streak입니다. 이렇게 운동 간 날에는 초록 색깔로 표시가 되고 운동을 가지 않은 날에는 이렇게 아무것도 표시가 안 돼서 개인 운동을 이렇게 가도록 뭔가 욕구를 자극하는 요소를 넣어봤습니다. 이 개인 운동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일정을 등록시켜 놓고 workout 페이지에서 운동을 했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먼저 이렇게 날짜를 클릭하게 되면은 오운완 사진 등록하기가 뜰 수 있습니다. 오운완 사진 같은 경우에는 개인 운동 시간이 등록되어 있을 경우에 앞으로 1시간, 뒤로 1시간 이렇게 사진을 등록할 수가 있고요. 카메라로 찍게 될 경우 이런 식으로 지금 카메라를 막아놔서 제 사진이 안 보이지만 이렇게 개인의 운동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찍게 되고 다시 클릭을 하면은 운동 인증샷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운동 workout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시작 시간과 끝나는 시간을 등록을 시킬 경우에 총 운동 시간이 자연스럽게 계산이 되고요. 운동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운동이 있는데 저는 스쿼트, 하체, 세트 수랑 그거에 대한 반복수, 그리고 중량까지 입력을 해서 메모까지 남길 수가 있습니다. 스쿼트 하니 하체가 부들거린다 라고 기록을 저장시켜 놓겠습니다. 그렇다면 운동 기록이 저장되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유지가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것은 후에 트레이너 버전에서 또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설명드릴 기능은 이제 PT를 예약할 수 있는 스케줄 페이지인데요. 자신의 트레이너 명이 앞에 뜨게 되고 이렇게 트레이너가 열어놓은 운동 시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신이 등록해놓은 운동 같은 경우에는 초록 색깔로 이 시간에 예약을 취소하시겠습니까? 라는 안내문구가 뜨고요. 주황색 같은 경우에는 트레이너의 타 회원이 예약한 시간으로서 클릭했을 경우 이미 예약된 스케줄입니다. 라고 뜨게 됩니다. 파란색 같은 경우에는 아직 예약이 등록되어 있지 않은 스케줄로서 이렇게 클릭할 경우에 예약하시겠습니까? 라고 뜨고 예약하기를 하면은 잠깐 동안에 핑크 색깔로 이 기간을 거친 후에 다시 한번 들어가게 된다면은 이렇게 초록 색깔로 뜨게 됩니다. 아까 workout을 이렇게 올려놨었는데요. 이걸 통해서 홈 화면에 기존에 없었던 streak이 한 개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같은 회원의 다른 회원 계정으로 들어왔는데요. 트레이너에 대해서 설명시켜 드리기 위함입니다. 먼저 이렇게 개인 회원이 현재 오후 1시 20분인데요. 12시 21분에 운동을 가겠다고 이렇게 자신의 운동 스케줄을 등록을 시켜 놓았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러고 이제 트레이너의 계정으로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먼저 트레이너의 홈 화면 같은 경우에는 앞에 확정된 스케줄이 뜨게 되는데요. 어떤 회원이 몇 시에 언제 이렇게 자신의 스케줄을 등록을 해 놓았는지 간편하게 여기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달력 같은 경우에는 클릭 시 오늘 운동을 한 회원이 누구인지, 운동을 하지 않은 회원이 누구인지까지 뜨게 됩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아까 운동을 등록시켰으므로 회원이 운동 완료로 뜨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 전에 꿀꿀 회원이 운동을 가겠다라고 등록을 시켜 놓았는데 이렇게 1시간이 지나도록 오운완을 미제출하였을 경우에 회원 꿀꿀님이 운동인증 사진을 제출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알림이 뜨게 됩니다. 이렇게 트레이너는 손쉽게 회원이 운동을 갔는지 안 갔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스케줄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트레이너가 스케줄을 등록하고 또 예약한 회원이 누구인지 확인할 수 있는 페이지인데요. 주황색 셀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열어놓은 시간대에 회원이 등록을 해놓은 시간대입니다. 클릭하면은 어떤 회원이 예약되어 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빈 셀을 등록을 할 경우 스케줄을 손쉽게 등록할 수가 있고, 또 기존에 등록을 하였지만 회원이 아직 예약을 하지 않은 스케줄의 경우 다시 클릭하여 스케줄을 닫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아까 전에 설명을 해드리면서 했던 workout 페이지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레이너의 workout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회원을 선택해서 알 수가 있는데요. 아까 운동을 등록하지 않은 꿀꿀 회원의 경우에는 오늘의 운동 기록이 없습니다 라고 뜨고, 회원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날짜 그리고 시간 언제 하였는지, 어떤 운동과 어떤 것을 중점으로 하였고 세트, 반복, 중량 그리고 메모까지 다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meals 페이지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eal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회원의 식단을 관리하는 페이지인데요. 이렇게 회원을 선택할 수가 있고 그 날짜를 클릭을 하여서 점심, 밥, 닭가슴살 구이, 아몬드 이런 식으로 식단을 등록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식단이 성공적으로 등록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전 같은 경우에는 6월 2일에 미리 등록해놨던 식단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손쉽게 일치율을 빨리빨리 볼 수가 있는데, 식단이 등록되어 있을 경우 보게 되면은 회원이 올렸던 식사 사진과 함께 자신이 등록해놨던 탄수화물 같은 경우에는 삶은 고구마, 단백질은 닭가슴살 구이, 지방은 아몬드를 선택을 하였지만 현재 이 식단에서 아몬드밖에 일치하는 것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일치율이 33%로 뜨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점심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식단을 올렸지만 트레이너가 탄수화물은 밥, 단백질은 쇠고기 구이, 지방은 캐슈넛을 선택을 하여서 아무것도 일치하는 것이 없었기 때문에 일치율이 없음으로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리코드 페이지에 대해서 설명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레이너의 리포트를 조회할 수 있는 페이지인데요. 이렇게 자신의 회원을 선택할 경우에 월요일 1주차 운동에 대해서 이렇게 리포트를 짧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총 소모 칼로리는 1500칼로리였고 근육 변화는 0.25kg, 체중 변화는 마이너스 0.3kg 해서 운동을 잘하고 계신 것 같아요. 스쿼트에 집중한 것이 큰 도움이 되었을 것입니다. 라고 아까 전에 스쿼트 했던 것까지 이렇게 뜨게 되고요. 그러면은 이제 아까 전에 식단을 등록하였으므로 그것을 멤버 페이지에서 식단 페이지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멤버의 식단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등록시켜 놓은 이렇게 점심에 밥, 닭가슴살 구이, 아몬드가 이런 식으로 트레이너가 올려놨을 경우에 뜨게 되고요. 간편하게 6월 3일 점심 사진으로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네, 이렇게 푸드 음식을 한번 등록을 시켜 놓겠습니다. 식단 이미지가 업로드가 완료가 되었고요. 이런 식으로 자신의 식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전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월요일 6월 2일치 하루 식사를 손쉽게 확인할 수가 있고요. 트레이너와 마찬가지로 이 식단 분석을 클릭할 경우에 일정 시간이 지난 후에 이 모델이 식단을 분석을 하여서 일치율이 몇 퍼센트인지 손쉽게 확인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회원의 리코드 페이지는 주간과 월간을 선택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아까 전처럼 총 소모 칼로리와 근육 변화, 체중 변화, 그리고 피드백뿐만이 아니라 자신의 부위별 근육 증가가 어떤지 회원의 버전에서는 시각화까지 구현을 해 놓았습니다. 이렇게 사람 신체 모형에 팔 부분 0.04kg 정도의 근육 증가량이 있었다. 엉덩이 같은 경우에는 0.12kg의 증가량이 있었다 라는 식으로 이렇게 시각화를 통해서 좀 더 직관적으로 자신의 운동이 어느 정도로 수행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렇게 주간과 월간을 선택을 할 수가 있고, 월 같은 경우에도 1부터 12월, 주차는 1부터 4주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게 구현을 해 놓았습니다. 지금까지 채찍피티 시연 영상이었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